야, 이 찐따 새끼야, 우리가 많이 먹은 게 아니라 하이디라오 원래 한 번 가면 오만 원, 사만 원, 적게 나오면 삼만 원, 오만 원씩 나. 이 십찐따 새끼들이 뭐 안 가봐가지고 뭘 많이 처먹는다고 대부라고 또 또 또 또 개찐따 뇌절하네? 아니 발끈하나 그래. 아, 님들 하이디라오 가보세요. 진짜요. 한 명 삼만 원 기본으로 나와요. 아니 사리 한 개 칠천 원씩 한다니까? 어. 아니 극딜이 <laughs> 아니 하이디라오 한번 가본 거 가지고 유세가 심하네. 아, 유세가 한 번밖에 안 맞아. 잘 몰랐는데 님들도 모르면 가만히라도 있던가. 나한테 자꾸 뭐 와, 얼마나 많이 먹었음 이러면서 계속 나한테 아니 먼저 아니 먼저 찔렸잖아. 먼저 칼로 찔렸잖아. 그럼 나도 같이 찔려야지. 인간 탕후루 돼야지. 아니 님들이 먼저 내 등대 칼 찔렸는데 나도 님들 붙잡고 껴안아 님도 찔려야지. 나만 찔르대? 우리도 같이 인간 탕후루 돼야지. 아니 나한테 먼저 물어했잖아. 근데 먼저 물었는데 내가 왜 참아야 돼?